내 승부가 나는, 승부가 나는 그런 시점이 된다고요. 예, 어떤 시점에서 어떤 지점에서 차, 차, 저, 시작하느냐. 그런 지점이 나지 이 양대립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제는. 그게 그 로직이 밖에 나갑니다. 이제. 그걸 깨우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서 계속 강조하는 것도 이 시점과 지, 지점이 합치는 이 시, 시점이라고 표현하기도 못하고 지, 지점이라도 못하는 이 지점을 찾아나가는 데까지 고수라는 얘기예요. 분명히. 그리고 여기서 방법은 분명히 보사입니다. 침 자체가 지금 이게 바로 치신이에요. 결론은. 이게 신을 다루는 겁니다. 근데 꼭 이 침 놓는 방법만 이게 아니라 침 놓는 것만 이게 아니라 모든 이것은 신을 다루는 모든 분야에 다 적용이 다 됩니다. 운명적인 것도 결국 그거잖아요. 그래서 사주 같은 게 또 좋은 얘기야. 사주는 전체 일생 보면은 삼십 년 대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제일 그냥 저기 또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주 내가 그 이 큰 흐름을 찾는 데는 사주만큼 대단한 것 같습니다. 보기에는 뭐 사주 사주에서 엉성하지만은 그 쓰임새, 원래 쓰임을 못해서 그러죠. 쓰임만 하는 데만큼은 이 지점에는 딱 맞게 돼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뭐 사주도 그렇고요. 그런 거 말고 그 밖에 제가 얘기 못하는 뭐 다른 지점, 다른 분야들도 전부 지금 앞으로는 이, 이, 도, 여기서는 도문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이 지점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 이 지점에 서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분명히 양날로 존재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참고를 하면요. 하나 재밌는 게 여기 이십팔 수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십팔 수 여기 청룡, 청룡이 이렇게 있단 말입니다. 참 기가 막혔, 막혔다. 이, 이 이십팔 수에 청룡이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끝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끝이. 이, 이 청룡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꼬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이렇게. 그런데 이, 이쪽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 이쪽에 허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이런 식으로 여, 여기가 지금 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형성은 여기 있고요. 돼 있는데 여기 똑같은 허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쌍, 쌍으로 돼 있어요. 쌍으로. 근데 요게 요 날에 서 있습니다. 요 날에. 이 미가. 그래가지고 이, 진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여기 실제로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끝에 서 있습니다. 감, 여기로 들어가면 똑같이 보여요, 여기하고. 그래서 제가 몇 번 여기 갔어요. 저도 그냥 가면서 길이 똑같아가지고 몇 번 가면서도 계속 계속 가게 됐어요. 한 두 번 갔습니다, 저도. 똑같아요. 그죠? 생긴 게. 모든 지형이 걷는 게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걷는 거가 착각이 된다고요. 똑같습니다. 이 안에가. 그래서 세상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가짜고, 지금 얘기하는 가짜하고 진짜, 예, 그 차이죠. 근데 여기 서 있는데, 이 미가, 미 자체가, 청룡의 미가. 그런데 실제 이십팔 수 보면은 이 미의 그 의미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십팔 수 미에. 여기 보면은 뭐가 있냐면 후궁을, 후궁을 건드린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이십팔 수 자체 미가. 근데 여기 모양 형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실제로. 예. 그러니까 지금 요새, 요새 보면 짝퉁 뭐, 뭐 이렇게 나오는데, 난 짝퉁, 이게 이렇게 보면 이게 이거죠. 이, 이게, 이게 소위 얘기하는, 이게, 이게 손이, 소위 얘기하는, 이, 이, 이게 선이고요. 이, 이게 이제 아, 악이다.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예. 음의 악이 존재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꼭 짝퉁이라고 해서 발칙이 되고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얘기지. 짝퉁도 같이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지점을 찾아가는 요 양날개로 갈라지는 요 지점, 요 지점 찾아가는 데까지가 고수예요. 어떤 분야든지. 어떤 분야든지. 요 분명히 요, 요 자리가 있다는 거죠. 요 시점 요 자리가 있어요. 그걸 아마 도문이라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또 필히 도문이 있다. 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요, 요 내용, 그러니까 지금 얘기가 길었는데요. 이렇게 어렵, 이렇게 지점이 어렵습니다. 예. 그러면서 가령 갑자라 그러면은 강유에, 강유에 그 실수가 자리가 있고, 그래서 강하면은 해서 아직 바른 데가 바르, 바르, 아직 바르지 않고, 그래서 유는 고독하고 또 이런 규율함이 있다. 규는 이 깨져, 그러니까 다리 기울였다 할 때 이 규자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인간은 다 이렇게 약간의 모순적인 뭔가 기울은 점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래서 기울은 점이 있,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에는 순서가 있고 명이 순서가 있으나 순서가 있고 있으나 영이 없고요. 그리고 음률에는 즉 음률에는 음률은 그렇고요. 또 그래서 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것은 삼 년이고 또 크게 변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음률이 나오면서 보시면 또 그 뒷부분인가요? 어, 어디 보면 이제 또 이 음률 나오면서 이 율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뭐, 뭐, 뭐 고선, 뭐 황, 황, 뭐, 뭐 이런 그 우리가 얘는 저 유, 음악 할 때 율려에 대한 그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 부분도 보면은 정역도 율려 그 부분들이 나, 나오거든요. 용어들이. 하여튼 뭐 정역 부분하고 이 주역 부분들하고 혼재되어 있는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이 관점은 이건 분명합니다. 근데 그래서 이해가 일반 사람들 이해가 안 됐던 거죠. 다. 그래서 이게 소외되고 막 어려운데 저, 저 역시도 뭐 버벅거립니다. 하여튼. 예. 근데 매, 매우 중요한 핵심을 가지고 있다. 관점, 관점 자체는. 예. 그렇게 가고요. 예. 그래서, 어, 그 미, 미가 심해지는 그, 그, 이런 상서로움이 있고, 또 그래서 그 얕고 깊은 데를 차라야 되고, 차라고, 또 그 이름을 보고 봐서, 이, 이, 이름을 해서 자, 자를 하고, 또 자하게 되면은, 어, 마땅히 그 먼, 먼저 그 신의 유를 보하고, 다음 삼 일에는 뭐 족태음의 소, 소를, 소를 자하고, 또 그래서 뭐 아래 위로는 해서 뭐 기멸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갑자기 뭐가 고독하다. 뭐 쭉 나와가는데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 나가면서 뭐 인신 나오고 그러는데 이, 이 내용들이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laughs> 미안한 얘기지만. 예. 근데, 근데 요 이치 속에서 아마 정형이 나왔다고 봅니다. 예. 하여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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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그리고 요 정도만 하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겠습니다. 하여튼, 예. 죄송합니다. 근데 뭐 이 정도가 안 됩니다, 제가.
가고요. 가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령 하면서 이제 여태까지 보면은 쭉 우리가 운기하면서 뭐 가령 뭐 갑자는, 가령 병, 병인은, 뭐 가령 경진은, 가령 임진호는, 그래서 가령자를 써가면서 한쪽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그런 식으로 표현은 여기 운기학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뭐 가령 얘기 나오는 거, 나오니까요. 이 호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겁니다. 호, 호, 호에, 호에 대한 얘기. 제가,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서 하나가, 이 여기서 제가 늘 강조하는 것 중에서 하나가 필록인데 반드시 이건데, 사실 어디게 필록이 같은 용어로 하나의 한 단어로 나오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전체 흐름이 이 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시간에 대한 얘기고 이게, 이게 공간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큰 흐름에서 이게 나가, 나가고요. 이건 지금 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령하고 이렇게 나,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업선 자체가 이 시간이라는, 시간이라는 이 도 속에 신이 붙어 있는 이 자체가, 이 자체가 봐서 이게 혹이고 이게, 이게, 이게 가령이에요. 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꼭, 꼭은 아니, 아니라는 거죠. 이, 이게. 이 자체의 그 설정 자체가 시간하고 공간하고의 그, 그 합일점, 이, 이 시점, 지점이라는 그 자체가, 그 자체 자체가 바로, 바로 이, 이, 이게 벌써 가령이에요. 이게, 이게 가령이고 이게, 이게 혹, 혹입니다. 자, 이렇게 가고요. 뭐, 여기, 여기 중간에 가겠, 중간쯤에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오, 뭐, 같은 중 얘기 드리고요. 예, 예. 호, 호, 그래서 오, 오기가 그, 저, 신을 획, 획해서 뭐, 이미, 이미 필했고요. 그래서 다음, 그, 뭐, 뭐, 저, 머리 위에, 머리 위로, 머리 위로 그 사, 사, 다음에 머리로 상상을 하, 하는데, 예를 들어, 북두에 횡행하는 그런 빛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그렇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연후에, 어, 그런 역실로 들어갈 수, 역실에 들어갈 수 있고요. 또 그래서 한 법은 충분히 그러면서 시간이 또 이제 해죠. 북두, 북두치도이란 말이 지금 전 운기학에서 처음 나온 얘기죠. 예, 처음 나옵니다. 그래서 보기 보면은 뭐랄까요. 거기 북두라는 게 처음으로 설정을 하고 나와야 되는데 처음으로 이 북두라는 얘기가 여기, 여기 등장하고요. 또 그리고 아까 그 북두 구성이라는 자체가 우리 설정을 하는데 그것도 여기는 없어요. 근데 맨 뒤에 보면은 여기 본문편이요. 본문편 보면 여기 뭐야 구성 본문편에서 백사십칠 페이지 보시면요. 백사십칠 페이지에 처음 보면은 첫 시작에 천원 구실 하고 들어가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서 구, 천원 구실 하면서 구, 구성의 그, 그런 그 의미를 하고 들어가잖아요. 예? 이런 거 보고 전체를 봐서 내가 제가 북, 북두 구성을 설정하러 간다라고 보고 하는 거죠. 이 근거로. 아, 근거가 전체 흐름은 그런데 근거가 없었어요. 근거가. 근거가 없는데 근거는 여기 있어요. 이렇게 북두라든지 아니면 북두 구실이라, 아니, 천원 구실이라든지 이런 식의 보고 이제, 아, 이게 북두 구성을 얘기하는, 하는 거다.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던 거고, 실제로 뭐, 그거 빗대서 보니까 잘 맞지 않습니까? 전체 구조는. 예, 흐르는 맥은. 예, 근데 이제 끝에 이렇게 나온다. 끝에. 예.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해가 춘분일입니다. 춘분일에, 춘분일에 하나의 법이 있고, 그리고, 음, 해가, 어, 아직 출하지 않았을 때, 그, 뭐, 구, 구토, 이게 구토할 때 토자인데, 뭐 구토하는 얘기는 아니, 아니고요. 이렇게 뭐 기를 토해낸다, 뭐 이런, 이런, 이런 의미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법은, 그, 우, 우수에, 해가, 해가 진 후에, 우, 해가 진 우수에,